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진짜 남성팀 여성팀 됐네.
진짜 그렇네.
오늘 남성팀 여성팀 느낌이 나네요.
진짜네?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악 천재, 인맥 천재, 활력 천재, 어반자카파 조현아.
안녕하세요. 저는 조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계속해서 눈과 귀 그리고 웃음까지 책임진다. 인간 축제. 웃는 미소가 너무나 매력적인 그녀, 아름다운 그녀, 권진아. 권진아.
역시 웃는 미소는 진아 씨죠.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환영합니다. 자, 그리고 놀토 가족 이미주 씨 환영합니다.
아, 환영해요. 가족이야, 가족.
아니, 우리 가족이니까. 예, 인사 부탁드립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죠. 진짜 보고 싶었어요. 사랑해요. 미주예요.
네.
가만히 있지를 못하니.
아니 누가 자꾸 밀었다 당겼다 하나 봐요, 미주 씨를. 그래서 이렇게.
한 분 한 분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아 씨는 박경림 씨를 잇는 신의 인맥왕이다. 인맥이 엄청나요.
오랜만이다.
오늘 그 스킬을 발휘해서 정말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예, 있죠.
어떤 분과 또 인맥을 쌓고 싶습니까?
저랑 동갑이신 태연님. 태연님.
맞아. 동갑이죠.
네, 맞습니다.
우리 친구.
예전부터 저희 어반자카파 노래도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그랬는데 이제 대화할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이렇게 오늘 뵙게 돼가지고.
자리도 딱 옆자리고.
예, 맞습니다.
처음 만났는데 친해지는 뭐 스킬이나 이런 게 있습니까?
아, 있습니다. 한 3, 4년 정도 대화를 안 해요, 그분하고.
아, 궁금하게 아까 신비주의 느낌?
조용히 있다가 한 4년 정도 지난 뒤에 딱 어느 날 우연히 옆 사람 이름으로 이행시에서 웃음 참기 이렇게 하면 이제 친해져요.
예.
친해질 수 있을까? 친해질 수 있을까?
급격하게 확 친해지거나 아니면 더 멀어지거나.
완전 멀어지지.
그러면 지금 약간 태연 씨 이행시도 지금 가지고 온 것 같은데. 태연.
바로 돼요. 바로 돼요.
태연이 한번 오늘.
기세다 기세.
태.
태연 씨.
연.
연예인 같아요.
오. 오.
오, 진짜 준비 안 했네.
100점, 100점인데?
그러면 바로 돼. 넉살도 이행시 다 돼. 넉살, 뭐 한해 두 자.
네,
현아 씨는 지금 안 친해지려고 하는
한번 해줘 그냥. 넉살 한 번만 해줘. 넉살.
넉살 씨는 살이 많이 찌신 것 같아요.
아, 기분이 왜 썩 좋지 않나요, 이게? 기분이 왜 썩 좋지 않나요, 이게?
일행시 돼. 일행시.
일행시.
누구야?
키. 일행시 어렵다.
일행시.
키.
자, 키.
일행시 키.
하나, 둘, 셋, 키.
키즈 카페. 키즈 카페.
기세야. 기세야.
기세야.
야, 성공시키네요.
머뭇거리면 못 터뜨려, 알지?
잘하는구나. 잘하신다.
근데 이행시 할 때마다 무슨 사주 보는 사람처럼 계속.
잘하시네.
이게 써야 돼요. 태연, 태연.
뭘 적었어, 뭘.
이름을 적어 일단.
이름을 적어.
태연 잘했어. 이렇게.
잘했어.
아, 우리 그 진아 씨는 놀토 출연을 위해 특별히 코칭을 받고 왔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진짜.
누구에게?
재재 씨한테 코칭을 좀 많이 받았어요.
예. 재재 씨에게?
네.
아니, 뭐라고 하셨어요?
PD 입장으로 봤을 때는 너가 노래를 또 잘하니까 태연님이랑 같이 듀엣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PD.
너무 기대돼. 그래서 제가 태연님 I&B를 너무 좋아하는데
어메, 어메, 어메.
듀엣을 하면 너무 좋겠다.
저야 영광이지요.
생각을 했습니다.
거리가
아니, 이렇게 희망까지 하고 준비까지 해왔는데 꼭 누가 가져가잖아요, 문제.
계획은 태연이랑 노래인데 결국엔 동현이 형이랑 댄스 배틀. 이런 식으로 정리되는 경우가 많아요.
안 돼.
아마 그 음악에 맞춰서 김동현과 댄스 배틀 할 수도 있어요.
자기도 여유가 없대.
좋아요, 좋아요. 뭐든 좋습니다.
그럼 뭐.
네.
뭐든.
자, 놀토의 네 번째 방문인 우리 미주 씨는 다른 거 다 제쳐주고 오늘 가장 중요한 게 홍보라고 합니다. 드디어 드디어
대박.
새 프로 하나?
좋은 일 혹시
결혼하나 봐.
사실은 이게 그게 아니고 오빠 진짜 어떻게 말해야 오빠 진짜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뭐야? 뭐야?
약간의 썸이 좀 있었잖아요. 약간의 썸이 좀 있었잖아요.
맞아. 맞아.
아, 맞아.
사실 제가 미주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뭐야?
생방송 중에 고백인가요?
뭐야, 지금 고백하는 거야?
미,
미주야, 주말에 보자.
주, 한,
한 번만 말할게. 잘 들어.
해.
해보자. 연애.
나 방송 못해. 나 방송 못해.
아니, 그래서 둘이 어떻게 된 거야, 결론은?
어떡하지? 이거 말을 어떻게 쉽게 꺼내기 힘들다, 오빠 앞에서.
둘이 얘기 안 된 건가? 둘이 얘기 안 됐다.
나는 모르는 사실인데 어서 해봐.
제가 제가
어서 해봐.
응.
솔로가 나옵니다, 여러분. 솔로가 나옵니다, 여러분.
아, 왜냐하면 형은 접었으니까 음악을.
네.
아니 자기 솔로 얘기하려고 나 이.
앨범이요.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노래 제목은 무비 스타입니다. 무비 스타. 네.
그동안 이제 예능인의 모습은 저희가 봤는데 사실 노래도 너무 잘하고 퍼포먼스 춤도 잘 추시고. 자, 앨범이 나옵니다. 자, 미주의 첫 쇼케이스를 진행합니다.
진짜?
어떡해!
어떡해! 자.
어떡하긴 해야지.
그러면 무대 준비해 주시고 자, 우리 그 키랑 문세윤 씨가 엠카 MC다 생각하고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오랫동안 희극인으로 살아왔던 그녀가 드디어 솔로 첫 데뷔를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미주 씨의 무대 아니 볼 수 없겠죠?
정말요? 기대가 너무 되는데.
Music start!
스타트!
괴랄하다 진짜.
간다.
리듬 타요.
오. 와우, 와우. 오. 와우, 와우. 야, 음색이.
오호.
여기까지야.
오호.
왜 짧으지?
여기까지야.
왜 이렇게 빨리 끝내?
뒤에
너무 짧아.
누가 갑자기 끈 거야 아니야 이거?
이 노래가 화제가 되길 원합니까?
네!
김동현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또 내가 해줘야 돼?
김동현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또 내가 해줘야 돼?
땄어, 지금 땄대요. 지금 안무 땄대.
오케이, 오케이.
안무 땄대.
자세 잡으시고. 아이, 왜 그 자세야? 앉아주세요. 앞에 보고 앉고 이거부터 시작했어.
아, 이거부터 해야 돼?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스타트 자세가 있어가지고.
공식이 있어요. 예. 보시면 근데 마술 같은 건데. 예.
예.
주세요. Let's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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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8 8 8 8 8 8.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뭐.
아, 화제는 되겠다.
오! 중요한 말씀 하셨어요.
뭐라고?
죽을래? 죽을래?
얼마나 예민한데 앨범이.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붐 있어.
좋은 무대
어우, 어우 깜짝 놀랐네.
감사합니다.
세븐틴 에일리는 Q&A. 내 진행 실력은 A. 으치야.
보통 여간 내게 아니야. 문제집 난단 말이야. 스무 곡에 넘어 21인데 답을 모르겠단 말이야.
적어주세요. 약간 랠리 느낌이 납니다. 노래 너무 좋네요. 동현 씨, 탱고 오늘 하나도 안 먹었어요.
네.
오빠로서 좀 도와줘야죠.
이따가 뭐 뻥튀기라도.
김동현부터 오픈합니다.
예, 다들은 부분.
김동현. 오픈.
보통 여름에 말이야 하다가 이제 하다가 마지막에 모르겠어 말이야.
아니. 모르겠어가 아니라 모르겠단 말이야.
답을 모르겠단 말이야. 답을 모르겠단 말이야.
오.
비슷해요.
미주랑 민민미.
비슷해요?
한해랑 미주랑 비슷하다.
비슷해. 거의 똑같아.
보통 연애가 아니야. 또 문제는 나야. 자, 답을 모르겠단 말이야.
보통 영어는
연애가 아니야. 답을 모르겠단 말이야.
그거는
죄송한데 머리를 조금 뒤로만 들을 때마다 이 머리카락 이쪽에 있어가지고 조금 저희가 예 조금 뒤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뒤로 좀.
아니 여기가 이게 하나 있는데 20고개 넘어 답을 모르겠단 말이야.
20고개 넘어서 스물 어쩌고 저쩌고.
오.
나.
베이스 좋다. 문세윤 오픈.
오케이. 베이스가 이겼어. 동공 지진이 온단 말이야.
아, 여름에?
동공 있었는데? 동공 지진이 있었어.
진짜?
동공 지진이 온단 말이야.
야, 지금 남들이 들으지 못한 부분을 들었어요.
진짜.
겨우 21 넘었는데 모르겠단 말이야.
21돈데 모르겠단 말이야.
오, 21까지 뜹니다.
기세, 기세.
이걸 제가 정리했어요.
오케이, 가자.
누가요?
아니, 나.
넉살 오픈.
잘 적었어.
이분이 21살이야.
오메 오메.
20고개를 넘어 21지만 답을 모르겠단 말이야. 20고개랑 이렇게 말장난을 친 거야. 20고개 있었죠, 20고개.
20고개 있어,
20고개, 21 있었지.
와, 약간.
답은 하나지만 답을 모르겠다 있었지. 다 합치면 내 나이가 21야. 20고개도 벌써 넘어버린 21지만 답을 모르겠단 말이야.
살이.
와, 언니 멋있다.
아니 근데 좋아요.
동공 지진이 온단 말이야.
20고개를 넘어 21지만.
이렇게 해서 모두 지금 받쓰를 받고요. 과연 궁중뼈찜에 한 발짝 다가갈지 넉살 기대됩니다.
이거 나 이거 완벽해, 아래.
정답을 가장 많이 맞춘 과연 아빠의 도전 성공이냐 실패냐 원샷 보여주세요. 오! 너가 아빠입니다. 너가 아빠.
아빠 TV 나왔다.
아유.
아빠 원샷 받았다. 아유 우리.
자, 넉살이 원샷을 차지한 가운데 글자 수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8글자입니다.
아, 기네.
곡 정보입니다. 이 노래는요, 도무지 알 수 없는 상대방의 알쏭달쏭한 마음을 한탄하는 내용입니다.
아, 진짜 힘들지.
너무 힘들죠. 도무지 알 수 없는 상대방의 알쏭달쏭한 마음을 한탄하는 내용입니다. 내 마음을 받아줄 듯 말 듯.
근데 사람을 알쏭달쏭 모르겠는 마음을 주면 그거는 그 사람이 날 좋아하는 게 아니야.
그러면 직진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한해가 아예 듣질 않고 있습니다.
아무도 안 들어.
앞부분 가사입니다.
No English.
English
No.
없음. 숫자 없음.
근데 저 우리 이제 골드찬 있잖아요.
골드찬 달랑 하나 남았습니다. 원샷, 넉살, 우리 너가빠 보여주세요.
숫자가 없을 수가 없어.
없을 수가 없는데.
이거는 아라비아 숫자가 아니지.
아, 맞네, 맞네.
20개 할 때 20.
아, 맞네.
그러니까 여기 제가 이걸 세보니까 이게 세 번째 줄일 것 같아요. 20고개를 넘어 21지만. 근데 이게 글자가 하나 넘으니까 20고개로 쓰면은 맞거든요.
아.
이렇게 겔. 왜냐면 이거 너무 정확히 들어서 아 이거 다 들었겠는데 했던 게 이 파트였어요.
아, 그래요?
네.
세윤이만 들은 거 있었잖아.
아, 문세윤.
나 이거 완전 동공지진. 동공지진 온단 말이야 썼는데 뭐 동공지진.
오빠 근데 그게 두 번째 줄이라는 거지?
두 번째지 이렇게 되면.
총 4개의 줄이니까 두 번째 줄에
동공지진 온단 말이야.
아 그러면은 약간 난다겠다. 동공지진 난다라 그러잖아.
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면 아, 지금 첫째 줄에 보통 뒤에 들으신 분 없습니까?
아, 근데 첫 번째 줄에는 여름하고 연애가 있지 않아?
여름은 어디서 온 거지 그러면?
나도 여름을 들었는데.
근데 나도 여름하고 연애 난 둘 다 들었어.
네.
보통 연애가 아니야.
보통 연애가 아니야. 괜찮아.
아, 보통 연애가 아니야.
그럼 문제는 어디 있어, 문제?
그러니까
보통 내기가 아니야.
보통 내기가?
내기가 아니야?
그러니까 저거지. 이제 상대방이 지금 뭐 어떻게 생각하는지 너무 힘들고 어렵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이 전 가사가 그렇게 골라서 던진 유도 질문에 걸려들지 않고 피식 웃어 넘겨.
보통 내기가 아니야?
저런 보통 내기가 아니야.
보통 내기가 아니야. 보통 내기가 아니야.
그런 거지.
자, 현아 씨, 보통 내기 아니야.
연애가 시작이 안 됐어. 연애가 일단.
우리 이거 다 맞춘 거 아니야, 한 번에?
아, 그 축제죠.
아, 이렇게 써놓고 꼴찌가 이제 그냥 정리하면 돼.
그렇죠, 그렇죠.
꼴찌, 꼴찌.
꼴찌!
동현이 형 아니야, 이번에 오랜만에?
아니야, 나 아니야.
꼴찌를 오픈하죠.
진아님. 진아님 근데 아까 한 줄 썼어.
나도 두 줄.
맞아요. 저 한 줄 썼어요.
답을 모르겠단 말이야 썼어.
아니, 저는 두 줄 써가지고요.
저 한 줄.
자, 꼴등 시원하게 오픈해.
전 두 줄.
앞에 봐요. 꼴등 오픈! 지났습니다. 엄마 또 TV 나왔어. 예.
꼴등에서 나왔어.
지금 이렇게 쓴 걸 바탕으로 지나칠 수 없는 궁중뼈찜 진아가 해낼지.
나 진짜 배고파요.
탱구가 이렇게 배고프다고 얘기한 거 진짜 놀토하면서 처음이야. 골드찬 으찌야.
동공지진은 맞고 보통 여는 내기가 아니야.
보통 여는 내기 아니야.
이거야. 보통 여는 내가 아니야.
아, 그래 그거다 그거다.
보통 여는 내가 아니야.
여있네.
그리고 20고개 넘어 21인데.
그치 그치. 여기 지만이 아니지. 근데 나
그리고 겔인지 갠지는 잘 모르겠어요.
겔은 아닌 것 같아. 개가
인데.
하나 인데.
자, 채웁니다.
그럼 연우라는 말은
여는 내가 아니야.
보통 여는
여느 내가 아니야는 좀 말이 이상해.
인생에서 한 번도 써본 적 없는 문장이에요.
근데 나 미주랑 똑같이 보통 여는 애가 아니야 이렇게 했거든.
보통 여는 애가 아니야.
여는 애기인가 보다. 여는 애기.
여는 애가 뭐야?
내가.
그러니까
보통의 내가 아닌 거야.
연우 애기? 연우 애기?
여는 애기가 아니라 보통 내기 아니란 말 하잖아.
연우 애기잖아.
가였어.
여느 내기라는 말.
그런 말은 없어.
아, 없어?
그런 말은 없어.
아니면 보통 연애 뭐 이런 얘기 써야 되지.
여는 애기.
아, 근데 이미 연애가 아닌데 아직 서로.
여는 애기가
보통 여는 애가 아니야. 이런.
보통 여는 아니야.
보통 연이라고?
보통 연이 아니라.
야,
저거 뭔 얘기하는 거야, 저는
뭐.
왜냐면
아, 근데 이미 연애가 아닌데 아직.
근데 여기
연은이라고 나오잖아.
연은 애기가 아니라 저거 아니야?
야,
저거지.
어떤
뭐.
여간내기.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여간내기 아니야. 여간내기네.
제가 그 말한 거였어요.
네.
제가 그 말한 거였어요.
뭘 그말한
좀 헷갈렸는데.
여간내기.
뭘 그말한 거였어요.
내가 그 말했어.
그러면은 딱 맞아. 여덟 글자.
진짜 막 작은데 센 사람들 있잖아요.
보통 여간내.
여간내기가 아니야.
아니야, 여간내기는
여간내기.
아닌데?
근데 세븐틴이 쓸 가사가
그래 아니야.
여간내.
여간내기란 말 써.
여간내기가
아니 근데 나 정확히 그렇게 들었는데? 야, 아까 딱 맞아. 그렇게 골라 던진 유도 질문에 피식 웃어 넘겨. 야, 보통 여간 내기 아니야. 똑같아.
그러면 세븐틴이 그런다고요? 보통 여간내기 아니야.
에일리 파트 아니
이게 무슨 에일리 파트였어?
아, 여간내기가 아니야. 앞에 사실 보통이 붙어야 되거든요. 이거 보통 여간내기가 아니구만.
에스쿱스 파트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나도 여간내기 같은데 <laughs> 세븐틴이 여간내기를.
자, 에스쿱스 파트입니다.
어? 아, 쿱스예요?
예, 쿱스 파트입니다. 에스쿱스.
그러면 그럴 수도 있어.
에스쿱스.
뭐라고?
왜?
여간내기.
왜? 그런 얘기 딱 덧붙여봐.
그 친구는 외국인 멤버도 아니고 저랑 같은 고향 출신이에요. 근데 어휘가 그렇게 나이치곤 짧은 편도 아니고 제가 할머니한테 자라서 말을 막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것처럼 걔도 약간 말을 굉장히
어른스럽게.
그러니까 뭐 어른들하고 할머니랑 이렇게 같이
구수하게.
잘 배경은 모르겠지만
근데 그러니까 이 문제의 포인트는 여간내기인 거야 사실.
맞아. 뭔가 센스 있는데.
그렇지. 거꾸로 생각하면.
함정이.
그렇지.
다른 건 너무 무난해.
자, 채웁니다. 아, 탱구가 씁니다.
보통 연애 아니야.
진짜 소름 돋게도 여간내기가 다 설명이 돼요. 이게 연애기 아니야 하면은 연애도 설명이 되고 연애가 여름도 되고 여름도 되고 연애기 아니야.
여름.
보통 여인네는 아니겠지.
똥.
똥이야?
여인네 맞는 것 같은데.
여인네.
보통 여인네가 아니야?
보통 여인네 제가 생각을 했는데 아 여인네는
아니에요?
여인네가 아니야.
여인네 얘기를 바로.
여인네.
보통 여인네가 아니야.
이대로 갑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 아니면은 그 킹스분 보자.
그래 아무데나 쓰자. 킹스붐 아무데나
킹스분 보자.
제발 좀, 제발 좀.
제발 좀.
아침에 나와서 연습했던
그래. 무조건 쓰자, 무조건.
무조건 씁시다. 예, 예.
8시간째 대기하고 있어요, 킹스분. 자, 미주 출발.
다음 주에 2015.
자, 이렇게 적어냅니다. 이대로 가요.
보통 여간내기
여인네 같은데.
자, 이대로 갑니다.
내기는 아니겠지?
여인네는 아니야.
여인네는 진짜 아니야.
지금 현아 씨는 계속 여인네가 아니야가 좀 더 세븐틴과 어울리다. 여인네가. 자, 이대로 갑니다. 이대로 가요.
가.
한 끼도 못 먹은 탱구가 보고 있습니다. 자, 불러.
주세요.
보통 여간 내기 아니야. 동공지진 난단 말이야. 20곡을 넘어 21인데 답을 모르겠단 말이야.
어우, 20곡이 넘어가네 이렇게.
아, 역시 리듬감이 대단합니다. 자, 결과.
진짜? 아까 너무 힘들었어요.
자, 먼 길 가면 안 될 텐데. 원샷을 받은 넉살, 그리고 두 번째 줄 완벽하게 만든 문세윤, 여간내기의 신동엽. 결과 오픈!
이거 지금 나눠준 거
정답인가 봐.
과연
정답인가 봐.
결과는 보여주세요.
가자!
대박! 대박!
야.